안녕하세요. 저 예뻐지려고 여기 왔어요. 언제나 365원. 여기가 피부과만 있는 게 아니라 고압산소요법, 암 환자들도 오고 뭐 탈모, 뭐 화상 환자들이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후기를 좀 보니까 저는 오늘 피부 시술을 받으려고 왔습니다. 티 많이 안 나고 덜 아프고 그리고 건강에 좋은 약간 피부 시술을 한번 받으러 왔는데, 피부 시술 여기의 특징은 피부 시술을 받고 이 고압산소요법을 받으면 빨리 들어간다고 하나? 약간 그런 회복된다고 해요. 그래서 왔어요. 제가 before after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저희 병원을 선택을 해야 되냐면은 원장님이랑 자영당 단 둘이 그리고 피부 관리해 주시는 분 해가지고 딱 세 분이서만 그 시간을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죠.
안나 하고 올게. 예뻐지고 올게.
거거든요.
그건 아파요?
슈링크는 이렇게 턱 라인으로 조금 뻐근할 수 있는데 걔는 보통 많이들 아파하는 시술은 아니시고 그 이제 쥬베룩을 펌핑으로 침투를 할 텐데 걔는 조금 아프긴 해요. 압으로 이제 손주사보다는 덜 아픈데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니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아프고.
많이 발라줘야겠다.
네, 마취 연고 좀 잘 발라드릴게요. 얘는 이제 세포 하나하나를 재생시키고 이제 편하게 안 아프게 받는 거고, 또 이렇게 받아보시면 마사지 단계도 있고 해서 좀 아프지 않은 시술이고 편하게 받을 수 있어서 많이들 좋아하세요. 그분이 이거를 받으면서 찍어가지고 조금 최정한 아마
봐야 되겠다. 연예인. 약간 자연스러운 거 추구하시는.
맞아요.
그쵸?
맞아요. 최정환 님도 뭐 워낙 관리 잘 하시니까. 마취 할게요.
듬뿍 발라주세요.
듬뿍 발라드릴게요.
많이 많이 발라주세요.
네.
피부 두껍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재생이 잘 돼야 된다. 다음에 리쥬란이 먼저 들어가요.
그럼 피부가 조금 좋으신 분들이 약간 이 주베 네.
룩을 하시는 거죠. 그 다음에 점차 점차 피부 두껍게 만들려고. 그런 목적이에요. 네.
양이 많진 않아요, 생각보다.
그래? 근데 원래 고객님들 오시면 약간 하나씩밖에 안 하죠.
네.
쥬베룩 하나, 뭐 스킨 보톡스 하나, 뭐 이렇게 슈링크 하나 이렇게.
저희는
네.
이것저것 하세요.
어?
왜냐하면 <laughs> 작용하는 게 달라서 자주자주 오시는 분들은 뭐 일주일, 이주일에 한 번씩 오시면 이것저것 하는데 보통은 그쵸, 한 번에 뭐 주사 시술이랑 리프팅은 같이들 많이 하시고.
한 번에?
네.
주사 시술, 스킨 보톡스하고 뭐 슈링크 이렇게.
스킨 보톡스. 맞아요.
네.
보통 많이들 같이 하시죠. 마취 연고 바르실 때. 그리고 또 이마에 이렇게 이미 생긴 주름들 있죠.
네.
걔들은 보톡스로 잡아요.
네.
그리고 이제 쥬베룩 같은 경우는 피부 자체가 조금 얇고 힘이 없고 탄력이 없고 좀 왜 모공도 보이고 잔주름도 있고 이런 피부들은 뭐 스킨 보톡스라든지 이런 쥬베룩을 하면은 조금 안색도 좋아지고 결도 좋아지고 잔주름도 좋아지고 그래서 다 역할이 좀 달라가지고 그래서 같이들 하시죠.
맞아요. 네.
이 기압이 올라갈 때는 살짝 더워지거든요. 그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냥 손 조심하세요.
Wow.
장난 아니다.
네.
되게 저 같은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. 시술 많이 안 받으신 분들.
네.
그리고 혹시 저한테 어디예요?
네.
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
아, 네.
이렇게 제 이름으로 오면 뭔가 조금 더 잘해주시는.
아, 네네. 네네네.
엄청 아팠어.
근데 너무 예쁜데?
근데 쌩얼이 좀 좋아졌나?
붉은기가 확 사라졌어요.
정말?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다.